히하.
뭐긴 뭐야, 사람 같은.
뭐죠? 껌이지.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지렸다.
껌이지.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껌이지.
지렸다.
예, 껌이지. 갑니다. 껌이지. 알았어요. 예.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지렸다.
껌이지. 그렇게 하죠. 예. 알았어요. 갑니다. 알았어요. 뭐죠?
지렸다.
알았어요. 예. 갑니다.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지렸다.
갑니다. 껌이지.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지렸다.
그렇게 하죠. 예. 알았어요. 껌이지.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지렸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예. 껌이지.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지렸다.
안녕하세요. 예. 갑니다. 알았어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지렸다.
예. 그렇게 하죠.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껌이지.
지렸다.
알았어요. 갑니다. 껌이지. 알았어요. 예.
지렸다.
뭐죠? 알았어요.
히하.
껌이지. 그렇게 하죠. 예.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실수 없이.
반갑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안녕하세요.